젊은 세대가 임플란트를 하는 이유로는 크게 첫 번째, 치아 파절, 두 번째, 심각한 충치, 세 번째, 심각한 잇몸병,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생활 습관이 바뀌면서 다양한 이유로 젊은 세대의 구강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. 음주량이 늘고 물을 마시는 양은 줄어들었을 거고, 예전에는 초콜릿이나 사탕도 많이 안 먹었지만 요즘에는 젤리나 초콜릿 같은 치아에 안 좋은 단 음식을 접하기가 쉬워졌고요. 음료수도 접할 기회가 많아졌습니다. 이렇게 식습관도 많이 바뀌고요. 액티브한 취미생활 중에 외상을 입어서 치아에 금이 가거나 깨지는 일도 다반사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. 이 스트레스는 잇몸 질환을 빠르게 진행을 시키는데요. 또한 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흡연, 음주, 야식을 자주 먹는다면 그것도 구강 건강에 해롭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젊은 나이임에도 잇몸이 안 좋은 분들이 참 많아졌고요. 치아가 상실되기도 하는데요. 아무래도 사회생활이 활발한 시기인 만큼 치아가 없는 것보다는 임플란트로 빠르게 대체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 임플란트는 노인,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는 치료였는데요. 해마다 젊은 층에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도 30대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사례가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. 양치왕TV 양원장입니다.